추미애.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는 군홧발에 짓밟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온 시민이 하나 되어 주먹밥을 나누며 목숨을 내건 저항권을 행사했습니다. 그런데 전두환 내란사범 일당은 광주 시민이 북한의 사주를 받은 폭도인 양 뒤집어 씌웠습니다. 이제와 팩트체크하니 북한군이 아무렇게나 지어낸 말이 근거였다니 기가 찹니다. 북한군 침투를 여과 없이 보도했던 언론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색깔칠을 하고 유언비어를 만든 보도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보도 경위 조사와 사과 등 합당한 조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언론개혁 없이 민주주의도 없다는 것을 절실히 느낍니다. 뒤늦게나마 거짓말이 진원지였다는 자백이 드러나게 된 것도 뒤늦게나마 거짓말이 진원지였다는 자백이 드러나게 된 것도 지난해 십이월 오일팔을 부정하고 왜곡하는 행위를 처벌하는 이른바 오일팔 왜곡 처벌 규정이 만들어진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반민주 세력이 함부로 역사 왜곡하지 않도록 오일팔 진상규명이 흔들림 없이 조속히 추진되어 민주주의의 횃불을 온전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추미애.